요즘 횡단보도 신호등에 녹색불이 아니고 빨간불에 남은 시간이 표시되는 신호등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보행자의 무단횡단을 막기 위해 새로 도입된 통합형 잔여시간 표시장치 신호등이라고 하는데요. 얼마나 기다리면 빨간불에서 녹색불로 바뀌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무단횡단이 줄어드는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. 지난해부터 울산에 도입된 이 신호등에 대해 라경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울산 남구 왕복 4차선 도로. 시민들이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달리는 차량 앞으로 위험천만한 무단횡단을 시작합니다. 이 도로에서는 보행 신호를 기다리다 못한 시민들이 무단횡단을 하기 일쑤입니다. 실제로 울산 남구에서만 지난 5월과 6월 무단횡단으로 단속된 건수는 전년 동기 대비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. 이 가운데 최근 3년 사이 교통사고 사망자 중 보행자 사망사고 비중은 3명 중 2명꼴입니다. 남구의 한 교차로. 녹색 신호가 적색 신호로 바뀌자 붉은색 숫자의 불이 켜집니다. 신호가 바뀌자 기다리던 시민들이 건너기 시작합니다. 울산시가 지난해 6월부터 설치한 적색과 녹색 통합형 잔여시간 표시장치입니다. 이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녹색불이 들어오기 전까지의 잔여시간이 표시되기 시작합니다. 이 표시기 덕분에 몇 초 뒤 녹색 신호로 바뀌는지 알 수 있어 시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
일단 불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그 불을 보고 많이 안 기다려도 되고 좀 지루한 생각도 없고 여러 가지로 좋아요.
울산에 설치된 통합형 표시장치는 모두 20대. 무단횡단 예방에도 큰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도로교통공사가 조사한 결과 신호등이 대기 시간을 알려주면 실제로 무단횡단 건수가 46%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잔여 시간이 표시되는 신호기는 시민들의 무단횡단 방지에 상당한 도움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 시는 지금 막 도입 단계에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예산을 좀 더 확보해서 많이 확대해 나가고자 합니다.
울산시는 앞으로 신설할 횡단보도에도 통합형 잔여시간 표시장치를 적용하고 기존의 신호등도 교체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.